막혀 상류로 올라가지 못하는 물고기들에게 길을 터주기 위해 강원도 화천댐에는 모노레일 방식의 인공 어도까지 설치가 돼 있습니다. 취지는 상당히 좋고 돈도 제법 많이 들었는데 실상은 무용지물에 가깝다고 합니다. 김문영 기자가 문제점 취재했습니다.
북한강 최상류에 위치한 강원도 화천댐. 댐 아래쪽 하천에서 산 능선을 타고 댐을 돌아 상류 8호까지 1km의 철길이 길게 들어서 있습니다. 댐에 막혀 상류로 올라가지 못하는 물고기들을 바구니에 실어 나르는 모노레일형 인공어도입니다. 지난 2008년 22억 원을 투자한 이른바 물고기 하늘길로 국내에서 처음으로 시범 설치됐습니다. 그러나 8년이 지난 지금 물고기들을 찾기 힘든 고철덩어리로 변한 지 오래입니다.
뭐 물고기가 하늘 나르는 길인가 그건가 보다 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말지 그게 뭐 하는지도 몰라요, 지금들은.
가뭄의 영향도 있지만 특히 애초 댐 아래쪽 물이 없는 건천 지점에서부터 어도를 설치해 제 구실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평상시에는 많이 물이 안 흐르니까 건천과 가물 때는 건천이랑 똑같죠 뭐. 그러니까 이제 고기가 이제 들어오지 못하고 있죠.
지난해에는 수리를 위해 운영이 중단됐고 녹슨주를 교체하는 데만 2천만 원이 드는 등 유지보수비만 들어가고 있습니다. 철저한 사전검증 없이 설치된 어도는 결국 활용도 못하면서 수십억 원의 예산만 낭비한 셈입니다. 국내 최초 모노레일형 어도. 잦은 고장에 운영까지 중단되면서 지역의 애물단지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문영입니다.